또 떴나요?
롱샤왕, 롱샤왕. 롱샤왕 가운데. 누구 온다. 오케이, 롱샤왕 땡겨졌다. 롱샤왕 턴 돌렸고 confuse 넣었어.
나탄까지 들어왔어.
다라잇!
여기는 뭐 애들 다 약하네.
다 잡나? 거기에 3명인가 갔대. 그나마 좀 치는 사람이 그 곱창 시리즈하고 아까 전에 왔던 사람들. 이 새끼 방송 모니터하고 있으면은 도망갔을 것 같은데. 티버야 보이냐?
안 보여요.
아, 이 새끼들 방송보다 도망갔나? 아툼 변신에 속초 클래스라고 한 마리 뛰어다니고 있었는데. 아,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여기 있다.
있어요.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자, 2번, 2번. 일단 에바 4층에 있으신 분 2번.
어, 바로 옆이다.
대기, 대기. 이 새끼 막피 새끼예요. 잡아야 돼. 자, 가자. Go! 턴, 삑! 턴 돌렸어요. Confuse. 청풍형님 땡기세요. 차지, 차지, 아스파, 다라이!
나이스.
자, 요렇게 속초 클래스 담궜네요. 야, 인싸야, 그 입 닫고 에바 4층에 속초 클래스 시신 찾아가라. 입사했다, 이 새끼야.
<laughs>
어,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룡성지왕도 있어요.
이렇게 한번 또. 자, 좋습니다. 부금 좋았네요, 우리 살빛 형님. 1,000원 후원 감사하고, 형님. 자, 아까 빨샤자리라고 그랬나요? 빨샤자리?
아니요, 거기 배를 했고요.
네.
성지 복진 자리.
고룡성지 오빠.
4번, 4번. 오케이, go!
필이랑 필.
Go! 찍었다, 찍었다. 태풍왕. 돌렸어요. Confuse 넣었고, 다라이! 자, 좋습니다, 형님들. 형님, 일로 오세요. 아. 적대 걸려 있었으면 벌써 죽었습니다. 제가 일일이 드래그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힘들어서 그러지. 일단은 용던 4층에 계시는, 아, 소스왕 형님 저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보라를 타셨네요. 의도하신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소스왕 형님 가나요? 자, 다라잇. 자, 형님, 제가 족밥이 아닙니다. 저 가오겅듀 그렇게 나약한 태생으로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자, 요렇게 한 분 또 넘겨드렸고요. 여기 있다. 형님 왜 여기서 기도하고 계시죠? 형님 여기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형님 여기서 주무시면은 입 돌아가십니다. 형님. 형님 왜 여기서 잠수하고 계시죠?
풍경 두리왕이요.
가나요? 다라잇. 자, 좋습니다. 뒤에 저 킹카낭 형님 좀 세요.
어디 가니? 신화턴 삑. 연턴 컴퓨즈 때리시면 갈 것 같은데요. 다라이.
아라이.
좋아요. 형님들 뒤에서 뭐 하십니까? 형님들 총군 죽어갑니다. 나오세요 형님들.
파푸섭 총군이라는 사람이 죽고 있는데 마을에서 구경하고 있네 이거.
그렇다는데 형님들.
아하, 이것도 큰일이구먼.
자, 좋았습니다 형님들. 완벽한 전투였어요. 형님들 30번 마을에서 20번으로 걸어 올라오시면 됩니다. 우리 딜러가 4명인데 괜찮나 이거?
아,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안 돼. 더 와야 돼.
그러니까 이걸로는 밀릴 것 같은데요? 아까 싸우시던 형님들 어디 가셨습니까?
저 밑에 오고 있어요.
오케이, 데스 형님들도 오신다.
또 온다?
이대로만 한번 비벼볼만 하겠는데 형님?
아, 충분합니다. 에이.
가시절. 오케이, 문어왕. 아이 싹가비.
슈트 뮨.
자, 킹캉왕 날렸고.
킹찬왕 찍어.
자, 진미곱창 땡겨놨네요. 진미곱창.
진미곱창 뒤집었고.
진미곱창 턴 돌았어요.
자, 차지. 아라이.
다라이.
좋았고.
헤헷. 형님들 우리 슈트 왔지롱.
<laughs> 슈트 지금 영환이니?
<laughs> 우리 슈트 왔지롱.
성공 형님.
여기 파푸리온 서버에 그 왕형분들도 한 300분 400분 있다 그래가지고 빡쟁이 되겠구나 하면서 생각하면서 왔는데 그냥 그래요. 아, 슈트가 신화까지 뽑고 나서 가오형 자꾸 낙우된다고.
나온 게 없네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나온 게 없는데.
자, 일단 거지고 14분 뒤에 5만 가시면 되겠네요 형님들.
밑에 저기요. 7층 적.
7층 저기 있대요.
오케이, 확인. 7층. 진미.
빨리 내려오세요. 진미.
7층 저 턴 넣으세요.
내려왔어.
진미곱창 다라이.
나라이.
형님 방송 보고 그렇게 오시면 죽는다니까. 그 밑에서 뭐하고 계셔 그거.
잠깐 전화 좀.
자, 진미곱창 형님 방풀하면서 미친듯이 따라다니다가 결국에는 당하셨네요.
여보세요?
77번 적 3명, 4명.
77번 적 4명이래요. 77번 꼬고 원계왕 킹카낭 날라왔네요. 텔자리 킹카낭 킹카낭 다시 돌렸고요. 다라이. 자, 끝.
아라이!
<laughs> 투투야 근처에 적 왔어 적.
가오야, 저거 어디 있는데? 형이 도와줄게.
아, 10층이었는데 형님 아까 사냥하는 데인데 멍게왕 왔어요.
어, 글로 갈까?
아니 형님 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형님. 볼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알겠어.
넵. 아, 든든하다. 든든해. 옛날에 창현이한테 도와달라 그러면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거 왜 혼자서 똥도 못 쌌냐고 쌍욕 먹었는데 정세 형님은 어디냐고 막. 형님 저는 형님이랑 끝까지 갑니다.
아, 가오야, 고맙다. 우리 끝까지 가자.
아, 형님 저는 끝까지 갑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당연하지. 동생이, 위험하면 당연히 형이 도우러 가야지.
그게 맞죠.
음,
아, 확실히 틀리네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형이 필요하면 이야기해. 형 바로 달려갈 테니까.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어, 알겠어.
넵.
그래도 돼지띠들이 착해.
나 착하시네. 여보랑 동갑이잖아.
응. 쥐띠는 재수없어.
만만이하고 나하고 도건인데?
제가 지금 7년
여기 많다. 얘네 뭐 잡고 있다. 베리스 잡고 있다. 베리스.
자, 77번 go go.
베리스 잡고 있다.
6시.
베레스 여기잖아.
6시. 잡혔다.
룽샤왕 돌렸다. 룽샤왕 돌려놨어요.
토글, 토글.
Confuse.
토글, 토글.
다라이.
토글.
자, 질풍왕 빠르게. 질풍왕 돌렸고. 질풍왕 다라이.
아이, 2명 죽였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네요.
아, 와, 이 여자의 직감이란 진짜 이래서 무서운.
<laughs> 아, 그냥 사냥하러 왔다가 자사 돌리려고 왔다가 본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 너 6시 때 자사 돌리려고 했잖아.
서치, 서치.
그러니까 그냥 자사 돌리려고 오시다가 운 좋게 얻어 걸린 것 같은데.
아니요.
어쨌든 좋았습니다. 두 분 먹었네요. 격전지 박스요. 격전지 go! 바로 go!
고! 바로 날르세요.
자, 찍으세요. 구리왕님 찍어놨습니다. 구리왕 다라이.
나나이!
자, 위에 네모왕. <laughs> 구리왕님은 무슨 죄입니까?
나비.
계속 저 형님만 죽어요. 점수 좀 주고 5분 뒤에 오세요, 형님.
아, 점수가 없네. 아.
구리왕 형님 5분 뒤에 오세요. 5분 뒤에.
나 무사 망한다. 어, 그래.
어디인지를 얘기를 해줘요, 지금.
격전지 텔 자리.
네.
돌아온 곱창 돌렸습니다. 드디어 턴 들어갔어. Confuse 넣었고요. 가나요?
원, 원.
가나요? 곱창이요? 다라이! 나이스.
꺼지고. 아, 이 새끼.
아, 좋습니다. 역시 턴만 들어가면은 그래도 장턴이 들어가니까.
아, 이 새끼 5분 뒤에 오지. 아, 또 점수 안 주네.
아, 5분 안 됐구나.
오케이.
다나왕 형님 왠지 죽이고 싶다. 턴!
용던 7층 3시 쪽에.
Confuse!
어디?
그리고 연턴! 다라이.
용던 7층 12시에 올라가는 방.
빨리 가야 돼요. 이제 방송 보고 다 알려주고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은 뭐 바로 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담그겠습니다. 가시죠, 지용 형님. 스턴 준비 돌렸고요. 아스파, 아스파. 크리디스 준비. 다라이.
아, good shot.
아하, 나쁘지 않아요.
상하 7층 한 탑반.
상하칠, 상하칠, 상하칠.
오케이, 상하 최고.
빠르게. 맞다, 동탁곱창. 아이, 귀한 주문서를 등록을 안 해놓고 왔네, 씨.
죽을 뻔했네, 씨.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았다, 씨. 아, 이썸 주문서를 그대로 놓고 와가지고 뒤질 뻔했네.